네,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수요 저녁 예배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힘쓰는 그런 멋진 아름다운 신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수요 저녁 예배 때마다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출애굽기 34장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죄인을 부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두 번째 돌판을 만들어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두 번째 돌판인가 하면 첫 번째 돌판은 모세가 던져서 깨버렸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은 앞으로의 삶을 살기 위한 기준과 또 규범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20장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돌판에 적어주셨고 또 그 외에 다른 삶의 규범들을 말씀으로 전해주셨습니다. 그 후에 출애굽기 32장에서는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아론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함께 만들어서 섬기며 우상을 숭배했고 이제껏 자신들을 인도해온 하나님을 완전히 외면하고 우상을 섬기는 백성들의 모습에 분개해서 모세는 십계명에 쓰여진 돌판을 바닥에 던져서 깨뜨려 버립니다.
이 돌판이 깨지는 것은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를 우상숭배를 통해 파기했음을 보여주는 그런 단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 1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다시 모세에게 십계명을 다시 돌판에 새겨줄 테니 돌판을 처음 것처럼 다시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만든 돌판을 가지고 하나님이 모세와 만날 것이라고 이제 하시는데 그 약속을 정하시는데요. 언제 만나기로 하시냐면 2절에 보면 아침까지 준비해서 아침에 시내산으로 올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모세가 그 말씀을 따라서 모세가 돌판을 만들어서 아침에 일찍이 시내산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나옵니다. 2절 말씀을 영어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e ready in the morning. 그러니까 아침에 모세야 너 아침에 준비해서 올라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네, 모세가 언제 올라갔냐면 4절 말씀을 영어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Went up early in the morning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침보다 더 일찍, 그러니까 새벽에 올라간 거죠. 두 번째 돌판을 받기 위해서 모세가 아침에 올라오라 했는데 더 일찍 새벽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속된 시간보다 더 일찍 그 자리에 가는 것은 그만큼 그 만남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모세는 이 하나님과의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두 번째 돌판을 만들어 주시는 것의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시내산에 모세가 올라가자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내려오십니다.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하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십니다. 이 이름이라는 것은 그 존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선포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계시하셨다, 나타내셨다, 자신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출애굽기의 이 정황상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 주시는데 많은 이적과 기사와 여러 환난 가운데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시고 구원해내시고 인도하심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만들어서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해버린 것이죠. 이 우상을 만들어 섬긴 것은 하나님을 참 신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그런 고백과 다름없었고, 또 이스라엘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거부하겠다는 그런 의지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야 할 상황이었지만 모세의 중보를 통해서 진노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주는 계명을 따르도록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기회를 주실 때 먼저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만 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험해 놓고도 하나님을 경험 안 한 사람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를 겪을 때, 또 어떤 문제를 일으킬 때, 여러 신앙적인 의문과 의심과 불만을 던질 때 항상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타내시고 드러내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위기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사고를 쳤을 때, 문제를 일으켰을 때, 신앙적인 어떤 어려움과 난관에 봉착했을 때, 성경적인 원리로 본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상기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시는데 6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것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전형적인 문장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이 말씀은 성경 곳곳에 나타납니다. 시편에 나오고 민수기, 요엘, 나훔, 느헤미야, 요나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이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할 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이 어떻게 자비롭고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롭고 어떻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분인가, 그것이 그 내용이 7절에 나옵니다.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여기 보면 과실이라고 나오는데 과실은 반역 혹은 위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역을 저지르고 위반하고 죄를 저지르고 악한 행동을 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인 거죠.
이들의 반역과 죄를 용서하겠다는 것, 그것은 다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받아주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의 모습이신 거죠. 하나님이 인자를 베푸시는데 언제까지 베풀 것인가? 뭐라고 나오죠? 천대까지 베풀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천대까지만 베풀고 1001대부터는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좋습니다. 인자심이 영원하고 죄와 악과 과실들을 용서하겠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조금 이상합니다. 용서하리라 다음에 뭐라고 나오죠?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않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겠다. 여기서 대조되는 것은 천대까지 인자를 베푸시는 것과 3, 4대까지 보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것에 비해서 그 보응은 3, 4대까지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아니, 기왕 인자하실 거면 벌도 면제해 주시지 뭘 또 쪼잔하게 3, 4대까지 그걸 보응하시겠다고 하시나. 그러나 이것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생각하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가정해서 자식이 명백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부모가 이 자식의 잘못을, 이 자식, <laughs> 너무 빨리 발음해서 조금 이상한데, 이 자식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식이기를 거부해야 됩니다. 호적에서 파야 되는 거죠. 너는 내 아들이 아니야. 넌 내 딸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끊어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잘못을 하더라도 자식은 자식인 겁니다. 그래서 품어주게 됩니다. 용서해 줍니다. 받아주게 됩니다. 하지만 잘못한 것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이죠. 여기 오늘 말씀에 벌이라고 나오지만 이것은 죄책입니다. 죄에 대한 책임, 죄에 대한 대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잘못을 잘못으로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녀가 잘못을 했을 때 그 벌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그 잘못을 괜찮구나, 또 해도 괜찮은 거구나 라고 인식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자마자 모세가 땅에 엎드려 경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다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간구의 내용이 9절에 나오는데요. 그 간구의 내용을 보면 총 3가지 간구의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했을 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분개하면서 십계명 돌판을 집어 던졌습니다. 근데 백성들 앞에선 그 십계명 돌판을 집어 던졌지만 하나님께 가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 백성들을 위해서 죄를 사해달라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조상에게 맹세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러나 나는 너희는 거기로 올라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거기로 올라가라. 내가 거기 하나님 안 믿는 이방인들을 다 청소해 놓겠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구하게 됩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모세가 하나님께 드렸던 간구는 두 가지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9절에 나오는 간구의 내용이죠. 첫 번째는 뭐냐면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십시오 라는 겁니다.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비옥한 땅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간구가 뭐냐면 오늘 말씀 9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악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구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것은 관계의 끊어짐을 회복하기 위한 그 간절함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33장 오늘 본문 앞에까지 모세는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 34장 9절에 나오는 모세의 간구의 내용인데, 오늘 말씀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간구의 내용이 나온다 그랬죠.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사하여 주십시오. 이게 두 번째죠. 세 번째는 뭐냐면 마지막에 나오는 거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십시오 라는 간구입니다. 이 기업이라는 것은 소유를 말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당신의 소유로 삼아 주십시오라는 고백입니다. 이 당신의 소유로 삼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 주십시오라는 이 고백은 앞에 두 가지 그 간구를 한꺼번에 아우르는 그런 간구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당신의 소유로 삼아 주십시오라고 하는 고백. 주의 기업으로 삼아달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깊은 관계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19장 5절에 나타나는 것인데요. 19장 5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그 언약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십시오, 우리를 주의 소유로 삼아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뻔뻔한 그런 간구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9장 5절 말씀에 그 앞에 나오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지 않았죠. 그리고 언약을 잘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지금 기업으로 삼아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달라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호적에 넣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구인 거죠. 호적에 들어있는 자들의 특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호적에 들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는 배은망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표인 모세를 다시 하나님께 나오도록 부르고 계시다는 것, 이것이 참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이 모세의 리더 역할입니다. 모세가 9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혜택을 받는 그 대상, 간구의 대상, 간구하는 그 대상을 누구로 말하고 있냐면 우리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내용입니다. 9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우리라는 표현이 이렇게 좀 <laughs> 정확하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이렇게 표현돼서 약간 그 개념이 약간 모호한데, 성경에 이제 우리라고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독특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면에서 모세는 억울할 수 있거든요. 금송아지 만들어서 하나님 배반한 것이 누구죠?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모세가 십계명 받는 동안 한 짓거리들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억울할 수 있는 거죠. 아, 하나님 얘네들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쟤네들 살리자고 지금 저를 이렇게 부르신 겁니까? 쟤네들 도저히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니까 쟤네들은 버려두고 저만 그냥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뭐 이렇게 간구해도 될 법한 그런 상황이 모세의 상황인 것이죠. 하나님과 모세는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할 때 저들의 죄라고 하지 않고 우리의 죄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라고 표현하면서 함께 대표로서 그 리더로서 책임을 지고 있는 모습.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니네가 잘못했으니까 니네가 알아서 처리해, 결자해지 아니냐 이러면서 그냥 알아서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리더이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어주는 중보자로서, 채널로서 그 역할을 맡았음을 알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바라볼 것은 죄인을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늘 마음속에 욕하는 것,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답답하고 고구마 한 100개 먹은 것 같고 욕하는 것이 뭐냐면, 어떻게 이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을 수 있나, 이 천하의 나쁜 놈들 이러면서 우리가 욕을 하지만 실상은 그것이 곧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우리의 죄인된 모습을 알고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에 가서 보면 예수님께서 당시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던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교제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따집니다. 아니, 왜 너희 스승은 이 죄인들과 한통속이냐? 이 죄인들과 왜 같이 교제하냐? 이렇게 따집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마태복음 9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가 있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호세아의 말씀을 인용하시는데요. 9장 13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13절 말씀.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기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할 때 이 긍휼이라는 것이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한 단어로 번역하기가 참 어려운 단어인데 그 단어를 풀어서 말하자면 하나님의 변함없고 신실하신 실패가 없으신 그런 사랑. 그래서 영어로도 unfailing lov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헤세드라는 것을 한글로 번역할 때 긍휼, 인애, 인자 이렇게 다양하게, 사랑 이렇게 다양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6절에 나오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라고 할 때 그 인자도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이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에서 이 제사는 그 제사 자체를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이 없는, 긍휼한 마음이 없는 그 형식적인 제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긍휼한 마음, 인자한 마음, 사랑의 마음인 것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의사다. 나는 고치러 이 땅에 왔다. 의사는 멀쩡한 사람들에겐 필요가 없다. 병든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의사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왔으면, 멀쩡한 사람을 부르러 왔으면 뭐하러 왔겠냐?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어쩌면 뻔뻔한 모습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근거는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고 바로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향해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돌아오기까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져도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얻을 교훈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해야만 합니다. 어떤 상황이 발생했든지, 어떤 갈등이 생겼든지, 어떤 어려움이 생겼든지, 우리가 어떤 죄 가운데 있든지, 어떤 상황이건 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어떤 죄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얽매여 있다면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혼자서 자폭하는 것이 아니라 다소 뻔뻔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갖고 죄인을 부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함께 하시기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